발할라의 DLC를 확장한 것도 알고 그래서 기대감을 많이 내려놓고 했음에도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유비는 유저들이 무얼 원하는지 진정 모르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바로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신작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방송에서도 몇 번이나 말했지만 이 게임 할만합니다. 유비가 가진 기본기는 어디 가지 않는다고 항상 끝내주는 배경 그래픽에 역사 문화를 사실적으로 구현하려는 노력, 무난한 액션과 스토리 등 전반적으로 보면 충분히 할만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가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를 비롯해 수많은 팬들은 할만한 게임이 아니라 쩌는 게임을 원한다는 게 문제라고 할까요? 애초에 할만한 게임은 어크 말고도 차고 넘치는데 사람들이 그토록 좋아하고 기대하는 대작 어크가 그저 할만하다는 말로 퉁치고 간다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제가 미라지를 하면서 좋은 평가를 줄 수 없었던 건 크게 네 가지 때문이고, 첫 번째는 퇴보한 전투입니다. 참고로 과거 혹평을 받았던 유니티도 미라지와 비슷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3편에서 화려한 무쌍을 찍고 이후에는 조금 차이는 있으나 전투 파트는 계속 발전하는 형태였는데 유니티에 와선 원래의 장점이었던 전투를 갑자기 단순화하면서 퇴보했다는 평가를 받았죠. 전투 밸런스를 조정한다는 이유로 반격 사례를 삭제하면서 호쾌한 전투의 재미를 없앴고, 반격 판정도 애매하게 바뀌면서 다수와 싸울 땐 답답한 전투를 하게끔 유도했죠. 그런데 그랬던 유니티에서 이번 작은 한 발 더 나아가서 더 단순해졌고 적들의 패턴 역시 너무 단순합니다. 진짜 두 가지에서 세 가지인데 패링이 가능한 공격이랑 패링이 불가능한 공격, 이렇게 이지선다 형태의 공격만 해오는데 패링 판정도 널널해서 실제 패링하는 맛도 없고 패링 없이 그냥 싸우려고 해도 액션 자체가 너무 단순해서 그냥 싸우는 맛 자체가 너무 없습니다. 여기에 재미를 해치는 스태미너 요소까지 있어서 답답한 전투를 더 강제하는 형태로 변했죠. 뭐 어떤 느낌인지는 바로 이 영상을 보시면 딱 이해가 가실 겁니다.
You wait. Quickly. Your head will look good on a spear.
어떤 매체에선 이걸 사실적인 재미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역사적인 배경을 잘 구현하려는 노력은 좋지만 액션 게임에서 전투는 아주 중요한 재미의 근간이기 때문에 게임을 계속 붙들게 할 정도의 재미를 넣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부적인 장르는 달라도 최근에 했던 피의 거짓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게 피의 거짓은 무기나 페이블 아츠에 따라 모션이 바뀌고 그로 인해 달라지는 전략과 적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한 공격 패턴까지 유저가 파고들었을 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확실한데 미라지에선 그런 게 없죠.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형제 게임인 오디세이와 비교만 해봐도 답이 나오고요. 이렇듯 액션 게임에서 가장 핵심인 전투의 재미를 발전시키기는커녕 다시 퇴보를 하니까 재미를 느낄 수가 없죠. 참고로 일반 전투는 이동과 이동 사이, 잠입과 잠입 사이의 공백을 메꿔주는 일종의 가교 역할인데 이게 재미가 없으니까 게임을 하는 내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 재미가 있다가 재미가 없다가 이런 반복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근본으로 돌아간 잠입입니다. 제가 나오기 전부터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잠입인데 이것도 노력은 했는데 그 재미가 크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근본으로 돌아간 건 맞는데 온고지신, 옛것을 익혀 새 것을 익힌다는 뜻의 그런 근본이 아니라 그냥 과거로 돌아갔다고 할까요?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몇몇 미션을 제외하면 그냥 레벨 시스템을 삭제한 것 말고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잠시였지만 콩깍지가 씌일 뻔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메인 빌런을 잡을 때인데 이 미션은 마치 히트맨처럼 단순히 적을 암살하는 형태가 아니라 퍼즐을 풀듯이 해당 맵에 숨겨진 과제를 풀고 적을 끌어내서 잡는 방식이었는데 이게 처음엔 히트맨을 전혀 생각하지 못해서 헤맸는데 히트맨을 생각하고 하니까 매우 신선했고 진짜 재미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빌런을 잡고 나선 그런 재미도 완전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메인 빌런은 오직 이벤트로 암살 대상을 파악하고 딱히 잠입 플레이 없이 그냥 컷신을 보는 도중에 자동으로 암살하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물론 잠입이 다 재미가 없는 건 아닙니다. 단지 몇몇 부가 미션이나 메인을 제외하면 대부분 다 거기서 거기라 그 조금의 잠입의 재미를 얻기 위해서 이 게임을 한다? 진짜 어떤 매체의 리뷰어처럼 이 게임을 너무 사랑해서 몸에 문신을 새길 정도가 아니라면 이걸 굳이라는 말을 할 것 같네요. 풀탐도 메인 위주로 달리면 10시간이고 뭐 아무튼. 세 번째는 성장의 재미입니다. 아, 전투하고 암살이 재미가 없는데 성장하는 재미가 있을까요? 제가 최고 난이도로 즐겼는데 딱히 강화를 안 해도 진행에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성장의 재미가 없습니다. 발할라처럼 심하지는 않지만 장비를 파밍하는 것도 여전히 귀찮게 만든 것도 단점이었고요. 성장이 재미가 없는데 아이템을 찾는 것도 여전히 뺑뺑이를 돌리니까 단점으로 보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은 편의성입니다. 대체 왜 역행하는 걸까요? 내비로 찍어서 목적지까지 안내할 거면 끝까지 안내를 하던지, 근처에 가면 왜 직접 찾아보는 형태로 만든 건지, 이건 전에도 있던 요소라서 별로였는데 이런 편의성 때문에 시간 낭비가 은근히 있습니다. 잠입 미션에선 엔키두로 잠입 포인트나 퍼즐 포인트를 찾을 때 청각 테스트를 하는 것처럼 번거롭게 찾는 방식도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여기에 왜 불필요하게 낙타의 스태미너를 넣었으며 동기화 포인트는 맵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많은 건지, 최근에 수집 요소 100%를 완료했던 이스10이랑 비교가 돼서 그런가 전반적으로 편의성이 너무 떨어졌고 시간 끄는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쓰다 보니까 할만하다는 말 외에는 장점을 거의 말하지 않았는데, 사실 장점을 거의 언급하지 않은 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장점 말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유비는 그래도 기본은 한다. 근데 이제는 이것도 장점이라고 하기엔. 아무튼 이번 어크를 하고 그 외 유비 게임들을 계속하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어크라는 좋은 IP를 퀘벡 같은 역량이 있는 개발사한테 맡기면 IP의 소모도 덜하고 1000만 장 이상 가는 타이틀로 계속 갈 텐데, 역량이 없는 듣보잡 개발사에게 유명 IP를 맡기니까 결국 흉내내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서 매번 변화가 없다, 똑같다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진짜 이제는 퀘벡에서 만든 게임이 아니면 어크는 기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도대체 왜 사람들이 좋아했던 장점을 매번 버리고 이상한 시스템을 가지고 오는 건지. 다른 회사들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특징을 계속 개선하고 발전하는 형태로 가는데 유비는 오디세이 때 만든 전투 시스템을 개량하기는커녕 바로 버리지를 않나, 미라지는 더 단순화시키지를 않나, 아무리 생각을 해도 자신들의 장점을 버리고 단점을 도입하는 습성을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이게 한두 번이면 말을 안 하는데 대체 이게 몇 번째인지. 진짜 좋아하는 개발사라서 오늘은 좀 애정을 담아 쓴소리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유비를 볼 때면 항상 안타까운 게 원래부터 개발을 못하는 회사라면 기대조차 안 합니다. 근데 유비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유저들이 뭘 좋아하는지 관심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라서 그게 너무 안타깝네요. 유비는 팬들이 자신들의 게임에서 어떤 걸 좋아하는지 너무 잘 알 텐데 왜 그걸 간과하는 건지. 이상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